지난 십일월 십칠일 새빛관 영화 상영관에서 광운대 유학생을 위한 친교의 밤 행사가 개최됐습니다. 행사를 주최한 대외국제처 산하 외국인 유학생 멘토단 케이아이에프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한 행사를 기획하고 운영하는 단체로서 이번 행사를 통해 다양한 국적을 가진 유학생들 간의 교류의 장을 마련했습니다. 행사가 시작하기 전 출석 명부 작성과 럭키 드로우 상품 추천 응모가 진행됐고 광운대 국제교류팀이 준비한 선물 키트가 유학생들에게 제공됐습니다. 또한 폴라로이드 사진 촬영을 통해 행사를 기대하며 참여한 학생들의 즐거운 모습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. 이어서 퀴즈 게임, 케이팝 노래 맞히기, 텔레파시 게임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 케이아이에프를 이겨라의 게임 코너에서는 제기차기, 마시멜로 먹기, 레몬 먹고 휘파람 불기, 콜라 빨리 마시기의 네 가지 게임이 진행됐고 많은 유학생의 적극적인 참여로 뜻깊은 추억이 만들어졌습니다. 행사가 끝나기 전 경품에 당첨된 학생들이 호명됐고 케이아이에프원과 유학생들이 함께 단체 사진을 찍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행사에 참여한 모든 유학생에게 간식을 제공하면서 행사는 성공리에 막을 내렸습니다.
앞서 있었던 어, 저 기획을 했었던 그런 한강 나들이 행사 그리고 체육대회 이러한 활동이 아쉽게도 무산이 되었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연도에는 이제 날씨가 더 좋고 코로나 상황이 더 좋아지게 된다면 어, 무산되었던 이제 기획 먼저 진행을 하고요. 저희가 오늘 있었던 친교의 밤 행사처럼 매년도 매 학기마다 이제 진행해왔던 행사는 꾸준히 이렇게 계속 진행할 예정입니다.
다양한 국적, 각자의 개성을 가진 광운대 유학생들이 친교의 밤 행사를 통해 하나가 됐습니다. 이 행사로 유학생들 간의 교류가 활발해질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KWBC 이재현입니다.